안녕하세요. 저스트프렌드TV 5화 인사드리겠습니다. 먼저 안 좋은 소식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협회에서 같이 하던 차가 이번부터 못하게 됐거든요. 이유는 뭐 정확히 말씀드리면 저희가 처음부터 젠더 페미니즘 관련되어진 컨텐츠를 만들 때 우려했던 부분인데, 친구가 실제로 이 영상을 홍보를 하고 자기가 강의한 곳에 가가지고 이 영상이 어떻다 얘기를 했더니 수강생 중에 한 분이 교육 만족도 평가를 하는데 바로 이렇게 편협하고 정치적으로 색깔 있는 사람의 강의를 꼭 들어야 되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친구한테 현실적으로 좀 어떻게 온 거죠? 그것도 있었고, 그리고 뭐 다른 분들이랑 얘기했을 때도 요 페미니즘적 색깔이 묻어나면 좀 불리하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좀 들어가지고 이 친구 뭐 현업에서 강의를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본인한테 되게 부담이 됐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한테 지난주 정도에 하기 어렵다고 얘기가 왔고요. 저도 이제 이걸 어떻게 할지, 친구가 말을 잘하고 그래서 제가 얼만큼 내용을 이끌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여러 가지 다른 분들한테 의견을 묻고 있는데요. 일단은 현재 저희 구독자가 벌써 100만이래. <laughs> 100명이 됐거든요. 100명이 좀 넘었고, 그래서 많은 지인분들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유튜브 알고리즘으로 와가지고 들어오신 분도 있을 텐데요. 제가 이 유튜브를 개설한 이상 일정 기간 정도는 젠더나 페미니즘 관련된 이슈를 얘기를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뭐 호응이 있다면 다른 것들을 할 수 있겠지만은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수준에서 뭐 젠더 페미니즘 관련된 내용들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그러면 혼자 진행하면은 이제 두 가지를 잘해야 되는, 첫 번째로는 영상 편집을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영상이 움직이는 거 많거나 막 이미지가 막 들어오고 더 여러분이 지루해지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, 두 번째는 컨텐츠 자체의 내용이 질이 좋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한테 좀 부담일 수 있겠지만은 일단 이 TV를 만든 이상 최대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현재 페미니즘이나 젠더라고 하는 단어를 꺼냈었을 때 사람들이 느끼는 이 불편한 감들이 있는 것들이 참 이 현실로 왔다는 이 상태가, 첫 번째로는 제 같이 파트너였던 차라는 친구가 얼마나 마음속에 고민이 됐을까라고 하는 생각이, 현실 속에서 자기한테 바로 와닿았을 때는 부담스럽고 우울하기도 할 거고, 그건 어떻게 바꿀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거잖아요. 그때 저희가 1화에서 말씀드린 대로 제가 페미니즘을 얘기하면은 뭐 저의 남자 동료들은 뭐 그게 뭐냐고 직접 물어보기도 하고 불편하다고 바로 얘기 뭐 이런 사람들이 있긴 한데, 그렇다고 저를 차별하거나 무시하진 않거든요. 근데 이제 이게 여성이라고 하는 젠더로 갖고 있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하거나 혹은 뭐 소수자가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은 자기의 이익을 대변하려고 하는 것 같은 전혀 의도랑 상관없는 뉘앙스로 받아들일 때가 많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들이 계속 고민이 되긴 합니다. 그래서 이번 화는 제가 이 정도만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계획을 좀 더 세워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차랑 하려고 했던 계획들이 한 10화까지 있었는데 그 내용들이 이제 이 친구랑 같이 티키타카를 못하면은 좀 어려운 내용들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는 저도 고민을 해서 하려고 하고, 당연히 이제 업로드 시간이나 모든 내용들은 기존과 동일하게 일주일에 한 번씩 목요일날 업로드를 해가지고 여러분께 게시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다시금 한 달 만에 도약을 해야 될 시간이 된 것 같고, 양질의 콘텐츠를 만들려고 하는 것이고요. 그거가 이제 어떤 분들이 다시 이게 피드백 받아보니까 뭐 내용이 좀 짧았으면 좋겠다는 분들도 있고요. 뭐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좀 최대한도로 조정을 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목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저스트프렌드TV였습니다.